연마담 저 사람 맞아요?
네, 저 트럭이 편의점에서부터 계속 따라가더라고요.
지금 통화하고 있는 것 같은데.
네, 맞아요.
그러니까 여러분들 저희가 지금 이제 신안 좀 촬영을 좀 들어갈 거예요. 여기 연마담이 먼저 도착해서 라면을 먹고 있었대요. 저 트럭 운전하시는 저분이 지금 신원 좀 확인이 안 되시는 저분이 그 아까부터 계속 그 연마담 그 조를 계속 쳐다봤다고. 식당에서도 연락을 때린다고? 식당에서 방송하면?
아니 그게 아니라 편의점 그리고 아까 내가 차 타고 지나갔잖아. 사람들이 창문 다 열고 이렇게 쳐다보더라니까?
어차피 여기 전라도 내려온 김에
딱 가자.
신안 카르텔이 진짜인지 정말 일단 천사대교 안에 넘어가야 돼. 거기 섬 쪽으로 들어가야 돼요 지금. 여기가 바로 전이야.
근데 뭐 어차피 우리도 여기 구경하러 올 수는 있는 거니까.
그지?
연우마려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실 거죠?